아, 나은아, 엄마 있지. 아이고. 아, 울지 말고 웃어야지. 아, 나은아. <laughs> 나은아, 모빌 재미있어? 모빌 어때?
나는 바닥에서 있으면 잘 놀던데.
응, 이불 삐쭉삐쭉 하지 말고요. 재미있게 노세요. 어, 혼자 못 놀겠어. 응? 혼자서는 못 놀겠어. 어, 나은이 왜? <laughs> 무슨 말 하는 거야, 나은이? 무슨 말 한 거야? 엄마한테 같이 놀아요 한 거야? 나은아, 우리 나은이. 어, 흑백 모빌 보니 어때? 잘 모르겠어? 어, 나은이 정말 예쁘다. 아이고, 발을 그렇게 버둥버둥버둥버둥. 응? 발을 그렇게 버둥버둥버둥 했어. 아이고, 마음대로 안 돼. 어? 나은아. 응. 나은아, 아빠랑 놀자. 아빠랑 놀자.